대한민국 넘버원 투자 상담 토크쇼 쫄지 말고 투자!
투자!
예, 안녕하세요. 캡스톤 파트너스 송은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애드포스 인사이트 형준입니다.
네, 오랜만에 게임 관련한 회사가 오늘 출연하셨는데요.
네, 두 분께서 또 나와주셔서 네.
예, 코어사이트라는
네.
네.
회사의 김주일 대표님과 전민기 이사님 나오셨습니다.
네.
예, 본인 소개와 회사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예.
네, 안녕하세요. 게임 로그를 수집해서 분석하고 분석된 데이터를 게임 서비스하는 업체에 제공하는 그런 서비스를 하고 있는 코어사이트의 김주일 대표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옆에 나오신 분은 예.
이사님. 네.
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같은 회사에서 근무를 하고 있고 저희는 개발이랑 뭐 이런 거 빼고 회사의 잡일을 도맡아서 하고 있는 네, 전민기라고 합니다.
아, 네. 네.
네.
CFO님께서 잡일을 도맡아 주시는군요.
네, 네.
예.
네, 네, 네.
그게 중요한 일 아닌가요?
아, 그럼요. 제일 중요하죠.
<laughs> 예.
네.
자, 대체 우리는 어떤 사람들이 쓰는 도구인가요? 조금 더 명확하게 말씀해 주시면 어떨까요?
네.
네, 게임을 서비스하는 업체에서 사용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주로 퍼블리셔라고 불리는.
네.
예.
그래서 요즘 같은 경우는 이전에 이제 퍼블리셔라고 하는 서비스만 하는 이런 업체도 이제 사용을 하겠지만 요즘에는 게임 개발사에서 직접 퍼블리싱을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업체도 이제 같이 사용을 하는 그런 툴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어떤 상황에서 쓰면 좋은 건가요?
뭐 게임을 서비스하면서 모든 상황에서 저는 필요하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사실 게임을 서비스하는 중에 초반이나 아니면 중반이나 종반이나 아니면 업데이트가 있을 때, 마케팅을 진행할 때, 이벤팅을 진행할 때마다 뭐 효과를 분석한다거나 아니면 게임 안에서의 밸런스를 확인하신다거나 아니면 재화나 아이템의 흐름을 분석하신다거나 이런 게임 안에서 컨텐츠와 재화 또 그리고 게임 안에서 사용하는 이런 자원들 모든 걸 다 분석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일단 게임에 특화된, 제가 사실 어떻게 보면 이전에 회사가 카울리라는 모바일 광고 회사를 했었고 또 네이버에서 검색 광고를 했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사실 관심 되게 많고요.
네. 네. 네.
사실 보면서 딱 말씀 주실 때, 그리고 저희가 방송 전에 이 코어인사이트 사이트를 봤을 때 그 코어사이트 사이트를 봤을 때 제 느낌은 이 모바일 처음 나올 때 뭐 파이브락스 같은 회사, 그리고 파이브락스가 결국 인수됐던 탭조이 같은 회사, 그다음 조금 더 넓히면 이 모바일에서 트래킹을 하는 회사들, 그리고 뭐 튠 같은 트래킹하는 회사, 그래서 아예 이제 그 모바일에서 움직이는 이 유저의 액션이나 행동을 전 채널로 다 분석한다는 회사들이 많이 있어서 거기 중에 이제 게임에 특화된 곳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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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그런 관점에서 보면 일단 범위를 먼저 여쭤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예를 들면 게임도 뭐 캐주얼 게임, 뭐 RPG라든지 좀 무거운 게임들도 있고 또 뭐 PC 버전, 웹 버전, 모바일 버전 다양하게 있는데 어떤 대상으로 어느 정도까지 커버를 해주고 계신 건가요?
네. 네. 저희 같은 경우는 모바일에 일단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네.
모바일 게임에 집중을 하고 있고요. 뭐 그렇다 보면 뭐 PC 게임은 안 되냐 이렇게 말씀하시면 그거는 아닙니다.
네. 네.
그건 아니고 일단 모바일에 집중을 하고 있고요. 장르는 사실 요즘에 나오는 광고를 이렇게 BM으로 하는 이런 하이퍼 캐주얼 장르를 제외하고는 나머지는 다 네.
네. 네, 캐주얼. 아, 제외하고는요? 그 하이퍼 캐주얼류를 혹시 제외하시는 특별한 이유가 캐주얼을 싫어하신다거나.
아, 그렇지 않습니다.
네. 네.
그렇진 않고요. 약간 분석을 하는 어떤 내용들이 좀 광고에 좀 집중되어 있고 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은 좀 저희가 뭐, 예,
네. 아. 그러면 네, 대표님 아까 말씀하신 마케팅을 할 타이밍이나 이런 것도 광고를 보여줄 타이밍이라는 뜻이 아니라 그 헤비 게임 유저가 더 헤비 유저가 되도록 paying user로 유도한다거나 아이템을 사게 만든다거나 어쨌거나 게임이 가지고 있는 본원적인 수익을 올릴 수 있는 부분에 집중하신다는 걸로 이해하면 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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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시 이제 조금 더 깊이 말씀을 드리면요. 그러니까 유저가 허들을 어디서 느끼는지 알게 해준다거나 아니면 게임 머니가 다량 풀리거나 게임 아이템이 이제 다량 풀렸을 때 컨텐츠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한다거나 유저의 이탈을 분석한다거나 이런 측면이다.
아, 네. 네.
그걸 어떻게 분석하나요?
네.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게임 로그를 뭐 게임 설치부터 마지막 이제 게임 로그 아웃까지 모든 부분에 대해서 다 수집을 하고요. 그 안에서는 뭐 설치, 뭐 로그인, 로그아웃도 있지만 뭐 컨텐츠를 수행하고 아이템을 획득 소비하고 재화를 획득 소비하고 이런 모든 부분에 대해서 다 이제 데이터를 수집하게 되고요.
네. 네.
그런 다음에 이렇게 나온 로그들을 가지고 이제 부분 부분별로 여러 가지로 이제 분석을 하는데, 먼저 실시간 같은 경우는 이제 스트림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들어오는 부분을 다 이제 뭐 재화면 재화, 컨텐츠면 컨텐츠, 매출이면 매출 이렇게 다 따로 나눠서 이제 10분 단위로 실시간으로 분석을 하고 있고요. 데일리 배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들을 일간 지표, 주간 지표, 월간 지표로 나눠서 분석을 하고, 그리고 이제 이탈 예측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루 동안 들어오는 유저들을 개인화할 수 있는 지표들을 뽑아냅니다. 그러니까 제가 들어와서 제가 오늘 로그인을 10번을 했고 게임 아이템은 5개를 먹고 10개를 소비를 했고 게임머니는 얼마나 썼고 얼마나 획득을 했고 이런 것들, 저를 개인화할 수 있는 지표들을 모두 다 개인화한 다음에 이제 저희 이제 알고리즘을 돌려서 이제 점수화를 하게 됩니다. 점수화를 하고 요 사이에 이제 이탈에 영향을 주는 지표들을 뽑아내게 되고요. 그런 다음에 이 그룹핑한 유저들 그룹별로 해서 이탈이 어떤 것들에 영향을 많이 받는다라고 이제 알려드리는 이런 서비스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말씀 들어보니까 그 실제 게임을 개발하는 회사는 아닌 거잖아요. 개발사가 있고 거기에 그 기능을 제공해 주시는 건데 거의 개발사 못지않게 개발사가 수집해야 되는 거의 모든 정보를 지금 획득하셔야 되는 것 같은데, 그러면 첫 번째로 이제 궁금한 거는 그러면 뭐 연동이라는 걸 분명히 해야 될 텐데요.
네. 네. 네.
그 게임사들이 가지고 있는 것과 뭐 API를 통해서 연동하게 되는지, 뭐 SDK 배포하는 형식이 있으신 건지 어떤 방식으로 일단 연동은 하시게 되나요?
네, 네, 네. 네. 현재 이제 SDK를 배포해서 게임 안에, 인게임 안에 SDK를 장착한 다음에 저희한테 이제 데이터를 쏘게 되어 있습니다.
네, 기본적으로요.
네, 기본적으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그 SDK는 뭐 iOS만 된다거나 안드로이드만 된다거나 아니면 어떻게 커버를 하고 계신가요?
현재 이제 대표적인 엔진 뭐 Cocos2d, Unreal, Unity, native로 이제 두 가지 네이티브를 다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현재 이제 5가지 버전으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기본적으로 모바일 게임을 제공하는 대부분의 회사에 대해서는 다 coverage를 해서 데이터를 가져 획득하도록 되어 있다 거고, 그러면 여기 또 질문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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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게임이 나름대로 아까 잘 되거나 분석을 하는 거는 사실 그래도 게임을 만든 회사가 기획의 의도도 있고 아이템의 의도도 있고 이런 걸 훨씬 더 잘 알 것 같거든요.
네. 네. 네.
물론 이제 뭐 이 그 코어 사이트에서 나름대로 그 분석한 노하우가 있을 수 있지만 역으로 그 예를 들면 다 이제 제휴한 게임사가 100개라고 하면 대표님께서 혹은 CFO님께서 100개의 게임을 다 해보고 여기서 어느 게 더 좋고 어느 아이템이 중요하고를 다 아시긴 어렵잖아요.
네, 네. 네. 네.
예, 그러면 게임사보다 우리가 어떤 강점이 있어서 그걸 다 잘 분석해 줄 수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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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것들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기해 주시면.
네. 결과로 말씀을 먼저 드리면요. 뭐 데이터를 분석한 다음에 너네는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하세요 라고 가르쳐 드리는 건 아니고요. 분석하고 추적할 수 있는 지표를 이제 제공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게임 회사에서 여러 가지 지표들을 조합하고 가설을 먼저 세운 다음에 이 지표들이 이렇게 됐기 때문에 이 가설이 이렇게 검증을 할 수 있다라는 어떤 차원의 접근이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그 얘기는 게임사 같은 경우는 게임을 개발하는 개발자는 많으시겠지만 그 데이터를 분석해서 수치화하고 그 다음 전략을 짜기 위한 이 근본 백 데이터들을 만드는 거를 전문으로 하는 분들은 별로 없을 테니 그런 건 이제 노하우와 경험이 많을 테니까 코어사이트한테 맡겨주면 훨씬 더 잘 된다 라고 주장하고 계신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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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그 주장의 근거로 예를 들면 잘 됐던 케이스의 게임이 있다거나 잘 됐던 게임사가 있다거나
네. 네. 네.
네, 네.
콜라보한 거 중에 지금 만약에 사례가 있다라고 하면 혹은 뭐 지금 몇 개 정도 회사를 확보하고 있고 이런 걸 얘기해 주신다면 어떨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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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재 이제 게임 업체 퍼블리셔와 또 개발사를 포함해서 계약은 한 6군데 정도 진행을 했고요.
네, 네.
그 중에 이제 대표적인 게임, 저희는 이제 첫 번째 계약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퍼블리셔로 어느 정도 이제 대한민국에서는 이름이 조금은 있는 이런 회사라서 이제 내부적으로는 이제 대표적인 그런 회사다라고 생각하는 게임, 그 회사의 게임이 이제 다음 달 초에 이제 오픈을 하게 됩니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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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12월에 그 CBT를 했었고요.
네.
CBT한 어떤 데이터를 가지고 다음 달 초에 이제 론칭하게 되고요.
네. 네.
그다음에 4월에 이제 한두 개 정도 오픈하고 5월에 이제 몇 개가 오픈하는 이런 순서들이 이제 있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CBT에서 데이터를 축적한 거를 반영해서 이제 첫 번째
네, 네, 네.
맞습니다.
성과를 높일 게임이 곧 나올 예정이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아, 네네.
네.
지금 사전 예약 중.
아, 사전 예약 중이시군요.
아, 사전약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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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게임을 이름을 밝혀주시죠.
네네.
이왕, 예, 이거 뭐, 예.
홍보 차원에서 하시면 됩니다.
네,
물론 여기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보진 않습니다만
네.
<laughs>
그래도 혹시 또 고래분이 한 분 걸릴 수도 있으니까
네, 네.
네.
친절하게 밝혀주시면 네.
네.
네, 그 게이트 6라는 게임인데요.
네.
게이트 6. 예,
어떤
네.
퍼블리셔는 어느, 예.
종류 게임인 거예요?
약간 뭐 카드 수집 RPG라고 보시면
아, 네.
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때 해봤을 때는 약간 원래 카드만 수집해서 이렇게 싸우는 거였었는데 그게 이제 육각형의 어떤 그 전투 태세를 갖춰서 이런 그 전략들 세우고 뭐 이런 게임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예.
그래서 네네네
6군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맞습니다.
혹시 그 게임을 퍼블리싱 하는 회사는 어딘가요?
네,
뭐 플레로
네,
네.
게임즈라고.
네, 네,
네.
아, 플레로 게임즈.
네.
네, 네,
예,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인터넷에서 찾으셔서,
네. 찾아보시면 네.
네네네.
네, 네, 네.
뭐 지금 사전 예약 중인가요?
예, 한번.
아니면 어떤 상태인 건가요?
사전 예약 중입니다.
사전 예약 중.
네, 네, 네. 사전 예약을 하는 사이트는 송 대표님이 늘 좋아하시는 사이트
네.
네,
URL 같은 걸 좀 알려주시면 혹시 홍보가 될 수도 있으니 뭐 편히 말씀
<laughs>
네네,
주신다면 네.
플레로 게임즈 그 이제 회사 가시면
네. 네.
네,
뭐 플레로 게임즈와 게이트 6라는
네,
네.
예.
네,
요 두 가지 키워드로 검색하시면 아마 바로 찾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네. 사이트를 찾을 수 있고. 네.
네네,
예, 알겠습니다.
네, 네. 뭐
네.
자,
저희가 뭐 그렇다고 해서 사전 예약 가입하신다고 뭘 더 드리는 건 아니지만 한번 해보시면
<laughs> 네.
혹시라도 혹시 뭐 그런 게
네.
코어 사이트에 놀라.
가능한 건가요?
네.
이 게임을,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의 혹시
네.
가입을 한다고 하면 저희가
가입을 한다고 하면 혹시 뭔가 뭐 아이템을 하나 더 준다든가.
네.
아,
예.
저희가 사비로
저희가 드리는 건 아니고요. 저희가 드리진 않지만 현재
야, 역시 CFO님 사비 얘기 나왔습니다. 네.
대표님
사비로 드릴 용의가 있습니다.
아, 네.
사비로 드릴 용의가 있고요.
아니, 뭐 전화를 해야 되나요?
네.
네.
<laughs>
네.
아, 예, 예.
네, 네.
그리고 그 안에서 지금 이벤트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이팟을 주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오, 네.
네.
알파.
네.
네, 주고 있기
알파.
제가 참여해 봐야겠네요.
때문에 네.
네, 게임을 많이 하진
<laughs>
<laughs> 네, 네.
않지만. 네.
매우 재밌습니다.
예.
네, 네.
예.
자, 그러면 대체 결정적으로 우리가 다른 뭐 analytics tool에 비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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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가지만, 야, 이거는 우리가
네. 장점이다.
네.
그렇지, 뭐 이거는 우리가 이걸 쓰기 때문에 우리가 월등히 게임하는 사람들을, 예, 떠나려고 하는 사람들의 등도 돌린다. 뭐 이런 게 뭐가 있을까요? 예.
이거는 그때 대표님은 이제 개발자
네.
예.
출신이라서 저는
네.
<laughs> 예.
사실 그쪽은
사업적 관점에서
예.
네.
좋습니다.
예. 예.
저는 항상 느끼는 건데 저희 그 이탈자 분석이거든요.
예.
이탈자에 대한 예측?
예.
근데 사실 뭐 어떤 데이터 분석이라던가 마케팅을 태운다던가 이런 어떤 일련의 행동들이 궁극적으로는 이탈자를 방지하는 목적이 있거든요. 거의 웬만해서 뭐 마케팅을 태우려고 해도 이탈이 된 상황에서는 하지 못하는 상황들이 많아서 이탈의 원인을 먼저 알려주고 그 원인이 내가 컨텐츠에 문제가 있다던가 아니면 우리가 마케팅을 덜 태웠다던가 그런 것들을 게임 사업 PM이 예전에는 이런 정성적인 어떤 감에 의존했다고 하면은 지금 이제 데이터랑 같이 정량적인 부분과 같이 의사결정할 수 있다는 게 저는 그게 제일 크다고 보고 있어요.
그쵸. 네. 그렇죠. 이탈자를 막아주는 거에 가장 탁월하다
네,
네, 네.
라고 일단 사업적 주장을 CFO님이 하셨거든요.
네, 네.
네, 네,
그거를 전략과 기술적 백그라운드를 CEO님이 말씀해 주신다면 어떻게 이탈자를 그 게임 회사보다 더 잘 막아줄 수 있는 건가요?
네, 네, 네.
네, 저희도 이제 개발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아까도 이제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네.
사실 이렇게 유저들이 하루 동안 하는 행동 요런 것들을 저만이 가지고 있는 어떤 뭐 스냅샷처럼 이렇게 딱딱 남겨줍니다. 그걸 가지고 이전에 이탈했던 사람들의 행태와 비교해서 이제 보여드리는 건데 실제로는 이제 머신 러닝 알고리즘으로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머신 러닝 알고리즘으로 돌아가게 되어 있고 머신 러닝 알고리즘을 통해서 이 유저가 왜 이탈하는지를 한 10가지 정도로 이제 뽑아 드리거든요. 모두 이제 저희가 33가지의 개인화 지표를 이제 내부적으로 가지고 있는데 그 중에 10가지를 우선순위 높은 거 기준으로 이제 뽑아 드리고요.
네.
사실 저희가 10가지 중에 뭐 순서대로 나열을 한다고 하더라도 뭐 5번에 있다고 하는 것들이 뭐 사업 PM이 생각하기엔 첫 번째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그 안에 있는 것들을 가지고 만약에 예를 들면 뭐 로그인 카운트, 오늘 하루 동안 로그인한 카운트가 문제다. 이탈에 영향을 준다. 아니면 게임머니 소비한 게 영향을 준다. 아니면 게임머니 획득한 양이 현저하게 적어서 영향을 준다라고 하면 뭐 예를 들면 이렇게 이벤트를 할 수 있겠죠. 오늘 하루 동안, 오늘부터 이제 하루 동안 로그인을 10번 이상 하는 고객들에게, 유저들에게 게임머니를 10,000원을 더 주겠다, 10,000골드를 주겠다, 이런 이벤트를 이제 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이탈하는 어떤 원인도 알려드리지만 이탈하는 대상도 알려드립니다. 타겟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사람이 누군지도 알려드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타겟팅한 대상을 한테 이제 푸시를 보낸다거나 이런 것들이 가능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저도 사실 그 하드코어 게이머는 아니라서 제가 말씀드리기 때문에 저 실제로 좀 궁금했던 게 있거든요.
네. 네.
그런 측면에서 한 번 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질문하면 이럴 것 같아요. 제가 열심히 했던 게임 두 가지가 다 슈퍼셀이 만든 클래시 오브 클랜이랑
음,
네.
크래시 로얄이라는 걸 했는데요. 제가 클래시 오브 클랜에 한 100만 원 정도는 썼거든요. 그래서 많이 썼죠.
네, 네.
근데 뭐 아시겠지만 훨씬 많이 쓰는 분들 많기 때문에. 근데 제가 클래시 오브 클랜을 떠날 때 제 스스로를 복귀해 보면 두 가지 행동이 있었거든요.
네, 네.
하나는 저의 그 클래시 오브 클랜에서 그 상태값을 보는 화면을 자주 보게 되는 날이 있더라고요. 그게 이제 떠나기 직전에서 아, 내가 이렇게 했는데 자꾸 몇 번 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두세 번은 그냥 보는 건데 대여섯 번을 본다는 얘기는 아이가 이제 진짜 떠나려고 마음을 먹구나.
네.
이거 하나가 있었고요.
아, 네.
클래시 오브 클랜일 때는. 또 하나는 제가 아까 100만 원 썼는데 제가 우리나라에 3천만 원 쓰신 분 알거든요.
음,
네, 네.
3천만 원 쓰신 분 거를 한 하루에 두세 번 보니까 의욕이 매우 떨어지더라고요.
음,
네.
내가 아무리 써도 저기까지 못 갈 거고 3천만 원 써도 저거밖에 안 될 거기 때문에 더 이상 도달할 수 없구나라는 의욕 저하. 이 두 가지가 제가 클래시 오브 클랜을 떠날 때의 그거였고요.
음,
크래시 로얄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단판 게임을 많이 하잖아요.
네.
한 7연패인가 하고 나니까 아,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여기까지구나.
맞습니다.
내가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딱 맞습니다.
하루에 예를 들면 보통은 뭐 3연패 뒤에는 꼭 1승을 한다든지 운 좋게 3연승을 한다든지 이런데 그날 7번 지고 나니 아, 여기서 이제 더 이상 못 올라가겠구나 라는 게 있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사실 그런 지표들은 말씀하신 것처럼 이탈 지표랑 아주 명확히 매칭되는 건 아니지만
네. 네.
그런,
의외의 다른 값을 보니까 되는 부분들이라고 저는 좀 생각이 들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이미 그런 분석들을 많이 하셨으니 아까 뭐 CFO님이 말씀
네.
네네네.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 이탈자가 발생하는 그 순간이 뭐 게임을 많이 했다 적게 했다 이런 정도가 아니라 굉장히 다른 지표인 것 같은데 뭐 있는 거라든지 뭐 그런 무슨 경험이나 노하우나 이런 거 혹시 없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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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는, 네.
저 같은 경우는
이 질문에 굉장히 당황하신 두 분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네네네네네.
네네.
아닙니다.
예, 지금까지 아주 유연하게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네.
네.
네네.
대표님께서 잘 대답하시다가
네네.
네.
지금 굉장히 당황하신, 자, 생각을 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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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면서, 예.
저의 경험으로 보면 사실 이렇게 명확한 어떤 그거다라고 이제 얘기하긴 그렇지만 감성적인 부분 때문에 이탈하게 되는 부분이 있다라고 말씀하신 걸로 이해가 되는데, 사실 저는 그런 부분까지도 그런 부분이 게임의 행태에 나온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렵지만 네. 그쵸, 그쵸, 그쵸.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아, 네네네.
저는 왜냐면 저희가 이제 컨텐츠에 뭐 사실 보러 들어갔다, 로비에 들어갔다 이탈하거나 아이템을 보러 내가 어떤 뭐 상점에 들어갔다 아니면 뭐 창고에 들어갔다 이런 것들까지 저희가 다 모두 다 캐치를 합니다.
네. 네. 네.
모두 다 캐치를 하고 성공과 실패에 대한 내용도 다 남습니다, 저희에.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모든 부분이 이탈을 예측하는 어떤 지표에 뭐 이렇게 지표에서 나타날 수 있다라고 이제 생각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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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런 종합적 데이터들을 보면 거기에 대해서 충분히 그 사람이 떠나지 않을 만한 당근을 제시한다든지 이벤트를 한다든지 이런 부분들을 타겟화해서 진행할 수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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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예. 자, 그러면 이 방송을 보시는 분 중에서 게임 개발자가 계시거나 게임 개발사가 있다거나 해서 우리 거를 쓰고 싶어요.
네. 네. 게임 개발사가 있다면. 네. 네. 네.
네,
어떻게 하면
대체 얼마를 준비해야 되고, 그 다음에 어떻게 접촉을 하면 될까요?
네. 네. 어떤 걸 절차를 거쳐서 해야 되고, 네. 돈부터 내야 되는지, 네.
간단하게.
말씀하시죠.
<laughs>
네,
아,
예.
사업적 관점에서.
저희 그
잡일을 책임지고 계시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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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네.
예.
네, 저희 코어사이트의 서포트 메일은 제가 항상 실시간으로 제가 확인하고 있습니다.
네. 보고 계시기 때문에, 네, 네.
그러면은 저희한테 주시면은 바로 이제 저희 서비스 소개서라던가 이런 것들을 보내드립니다.
네.
예.
네.
그래서 이제 저희 원래 기획팀장이 연락해서 이제 어떻게 붙일 거 뭐 이런 거를 얘기를
예.
네.
하고요. 사실 그리고 한 2만까지는 저희가 지금은 MAU당 2만,
뭐가 2만까지인가요? MAU가, Monthly Active User가 2만에
네.
네네.
오를 때까지는 공짜군요.
네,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네.
예.
그 모두 다 공짜인가요?
그래서 한번 사용해 2만까지는 저희가 일단은 무료로 받고 있습니다.
2만 될 때까지도요? 네.
무료입니다.
아, 네, 네.
네,
네네네. 그래서 이제 뭐 편하게 한번 붙여보시고 데이터 보시면서 게임이 만약에 성장하게 되면 그때부터 이제 조금씩 차징 되니까 2만 이후는 이제 뭐 MAU 1당 뭐 한 15원 정도 이렇게 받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 그 조금씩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2만 이후의 과금은? 네. 네. 아, 가격 단가가 정해져 있고 네고는 가능하고.
네네 네네. 당연한 가능하고.
네,
네, 네.
예.
역시 CFO님은 유연하시네요.
네네 네.
바로 당연합니다가 나오네요.
<laughs>
네. 네.
네네네.
그러니까 MAU가 10,000명이 늘면 15만
네.
네.
원이 되는 거죠.
네.
예,
네.
예를 들면
월 15만 원.
네,
네네.
예.
월입니다.
네.
네, 월 단위 되면.
100만이 되면은 조금 부담이 되긴,
네.
네,
아, 근데 MAU 100만짜리 게임이면 뭐,
네.
그렇습니다.
네.
한국에서 100만이면
돈을
이제
부담을 느껴도 괜찮을.
부담을
30만이 되는 순간부터 저희가 MAU 단위로 이제 과금을 하지 않고요.
네.
30만까지만 그렇게 과금을 하고요.
아, 역시 유연하시네요.
예.
30만에서 40만이 되면 30만일 때의 요금의 10%씩, 10만이 증가할 때마다 10%씩 과금하는 형태로 이제 비즈니스 모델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예. 거기에 도달하신 경험은 혹시?
아직 오픈을 안 해서
아직
아, 그렇군요.
요번에 게이트 6가
게이트 6 이제 오픈을 하면
그래서 하나 여쭤보고 싶은데요. 그러니까 이제 시작한다는 관점에서 보면 그 말씀이 다 맞는데, 예를 들면 아까 물론 이제 게임의 종류를 설정해 주셨기 때문에 어느 정도 공감이 가긴 하지만 ARPU가 굉장히, 그러니까 1인당 그 매출 금액이 높은 게임이 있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또 의외로 굉장히 낮은, 예를 들면 물론 이제 게임류가 다르긴 하지만 썬데이토즈가 예전에 만들었던 애니팡 같은 경우는 MAU는 엄청 높지만 사실 ARPU는 굉장히 낮고요.
네. 네.
뭐 드래곤 플라이트 같은 게임은 의외로 ARPU가 굉장히 높았고 이렇잖아요.
네.
그러면은 좀 다른 가격 체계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닐까요?
맞습니다.
왜냐, 네.
그래서 사실 저희가 지금 요새 pricing을 되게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네. 그렇죠.
그래서
CFO님의 일이죠.
네.
네.
네네네. 그래서 뭐가 뭐 맞다 이게 아니라 지금 일단 MAU당은 통상적으로 지금 게임 업계에서 받아들인 수준인데 저희가 좀 고민하고 있는 게 그런 쿼터 제로에서 뭐 쿼터 뭐 MAU 100만을 먼저 사면은 할인율 얼마를 주고 그 안에서는 알아서 네
네. 아, 네. 한다거나.
네.
쓰던지 아니면은 뭐 좀 큰 고객이다 싶으면 이제 그냥 뭐 차라리 별도 협의로 해서 네 수익 쉐어보다는 이제
네, 뭐 수익 쉐어 개념으로 한다거나.
네.
어떤 금액을 정하는 거죠. 그냥 착 얼마.
네.
네.
아, 얼마 이상은
정액제처럼.
네, 얼마.
네.
네, 네, 네,
올라가도 받지 않겠다.
네.
아, 네네네.
네, 네. 그런 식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네. 모든 건 열려 있답니다. 네, 편히
네, 네, 네,
네.
말씀 주시면 그거는 가능할 부분으로.
네,
네.
네.
언제든 말씀 주십시오.
예, 그럼 잠깐 쉬었다가
네네.
네.
네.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